여러분 안녕하세요. 대한상공회의소 김충환 교수입니다. 컴퓨터 응용 밀링 기능사 실기시험 대비 CAM 모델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한상공회의소 부산인력개발원의 김충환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SolidCAM을 활용한 컴퓨터 응용 밀링 기능사 NC 데이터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앞에서 솔리드웍스 2016을 이용해서 2.5D 모델링을 끝내놓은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솔리드웍스를 실행해서 먼저 오픈 눌러서요. 여러분들 앞에서 작업해 놓은 P314 파일을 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열고 난 다음에 맨 처음에 해야 될 일이 SolidCAM 기본 설정을 해야 됩니다. 기본 설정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여기에 SolidCAM 파트에서 New 아이콘을 누른 후에 밀링 누르고요. 여기서 컨트롤러와 여러분들 원점, 소재, 타켓 등을 정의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있는 머신 옵션에 G54 또는 G92 사용 여부를 순차적으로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러는 파낙이나 센트롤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장비 것을 사용하면 되고요. 저희들은 파낙 시스템을 있기 때문에 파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러가 설정됐으면 여러분들 원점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점을 정의하고요. 면을 한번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모델의 상면을 선택하게 되면 SolidCAM이 자동으로 모서리에 원점을 생성하게 되는데요. 우리는 이 원점이 내가 원하는 곳이 아니라 원점을 이쪽 꼭지점으로 이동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원점을 다시 modify 하기 위해서 modify pick을 선택한 후에 꼭지점을 선택해 주고요.
선택했는데 좌표계는 이동됐지만 좌표의 방향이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방향을 맞추기 위해서 Modify by Flip을 이용해서 Z축 기준 반전을 누르게 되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맞춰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다 됐으면 확인 버튼을 눌러서 원점을 정의하고 나갑니다. 자, 공구 시작 높이는 여러분들 넉넉하게 줘서 150, clearance 높이 120 적당히 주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파트의 하면 높이를 선택해 갖고요. 여러분들 end mill로 가공하고자 하고는 가장 낮은 점, 다시 말하면 여기 윤곽 깊이가 5mm입니다. 이 면을 클릭하게 되면 이쪽에 여러분들 마이너스 5mm라는 것을 설정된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래서 확인 버튼을 눌러서 다시 밀링 대화상자로 빠져나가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자, 여기 보면 매관 위치가 나와 있고요. 확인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두 번째, 소재를 정의할 건데요. 소재는 이미 다 앞에서 작성되어 있기 때문에 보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녹색 박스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 selection에 solid 1이라는 게 잡혀 있으면 맞는 겁니다. 여기서 취소 버튼, X 버튼을 눌러서 취소하고 빠져나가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타켓을 클릭하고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타켓을 여러분들 한번 선택해 주면 됩니다. 회색으로 바뀌게 되면 여러분들이 바로 취소 버튼을 눌러서 밀링 파트 데이터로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밑에 쪽에 쭉 내리게 되면 머신 옵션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는 G92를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G92는 값에 오른쪽에 있는데 쭉 당겨보면 오른쪽에 값이 있습니다. 값이 지금 아니오로 되어 있다는 얘기는 G54를 사용하겠다는 뜻이고요. 아니오를 갖다가 이 값에 아니오를 갖다가 한번 누르게 되면 yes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바꾸게 되면 G92로 사용하겠다는 뜻이죠. 그래서 저희는 G92로 그대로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G92로 하고서 여러분들 확인 버튼 눌러서 바로 기본 설정을 마치도록 하고요. 메뉴에 있는 cam-part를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닫기를 누르게 되면 CAM part 기본적인 설정이 끝난 상태입니다. 자, 이번에는 파트를 열어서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New Part 확인 클릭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SolidCAM 파트의 열기 누르셔서 아까 여러분들 기본 설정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파일 이름 .prz 이것이 prz 파일로 자동으로 저장되는 겁니다. 닫기를 하게 되면. 그래서 이 놈을 우리는 선택한 후에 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들 기본값으로 열린 걸 볼 수 있죠. 이 파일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이제 작업을 하면 됩니다. 맨 처음에 작업 공정을 보게 되면 뭐부터 해야 됩니까? 일단 face cutter로 윗면을 face mill로 한번 밀어야 돼. Face. 이게 첫 번째죠. 두 번째는 뭐 해야 돼요? 두 번째 센터 드릴 작업을 해야 되죠. 센터 드릴. 센터 뚫고요. 세 번째 뭐 하면 됩니까? 드릴을 센터 드릴 뚫은 곳에 다시 드릴을 파이파이로 뚫으면 되고요. 네 번째는 여러분들 자동 인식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윤곽과 포켓을 가공해 갖고 한 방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윤곽 and 포켓을 작업하겠습니다. 솔리드웍스의 장점 중에 하나가 자동인식 가공에 있습니다. 이런 순서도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Face 가공을 하기 위해서 SolidCAM operation에 2.5D 그 다음에 face 클릭해서 실행을 하겠습니다. 도형에 New 해가지고 여러분들 눌러주시고요. 그래픽 영역의 형상을 한번 클릭해주고 정의를 누르고 클릭해줘. 그 다음에 확인, 다시 한번 확인. 자, 그 다음에 공구 선택, 선택 누른 다음에 여러분들 Add Mill Tool을 눌러서 face cutter를 선택하고 face cutter 직경은 80입니다. 80. 그 다음에 뭐 다른데 한 곳을 클릭해 주면 됩니다. 공구 번호 당연히 1번이 되겠죠. 첫 번째 공구. 그 다음에 디폴트 공구 데이터를 이용해서 여러분들 Xfeed와 70, Zfeed 70, 그 다음에 회전율 이쪽 800을 여러분들 입력하고 Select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가공 높이를 지정하면 되겠죠. 가공 높이는 여러분들 face 깊이만 여러분들 설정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face 깊이 누르고 이 상면을 여러분들 클릭하게 되면 여러분들 Z0라고 인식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제로면까지만 무조건 깎게 되는 거죠. 맞으면 여러분들 확인 버튼을 눌러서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가공 방법. 가공 방법에 여러분들 가공 방법 해칭이 아니라 한 경로, 경로 하나만 따라가겠다는 뜻이죠. 가공 방법의 한 경로. 그 다음에 반전. 자, 반전 안 하면 이쪽에서 이렇게 가공하는데요. 반전 버튼 눌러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갈 수 있도록 하면 칩이 여러분들 앞으로 튀지 않을 겁니다. 그 다음에 on path를 눌러서 여러분들 앵글 0인 거 확인하고요. 공구 직경 10%만 확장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해서 공구 직경이 80이니까 10%면 8mm 밖으로 확장해서 더 나간 다음에 깎겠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계산 후 저장 후 계산 나가고요. 오케이 해서 face mill 경로를 만들었습니다. 자, 경로를 보는 방법은 여러분들 지금 만든 face mill 앞에 사각박스를 체크하게 되면 이렇게 나오고요. 지금 이렇게 face cutter가 급속으로 내려왔다가 절삭 모드로 G01로 가공한 다음에 G00으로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체크를 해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센터 드릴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olidCAM Operation을 선택하고요. 2.5D에 이번에는 드릴을 선택하면 되겠죠. 도형에 New 눌러서요. 여러분들 어디 하면 돼요? 여러분 드릴 중심을 찾아야 되니까 구멍의 측벽을 한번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선택이 되고요. 맞는지 안 맞는지 밑에 여러분들 보게 되면 X45, Y35 도면하고 일치하는 치수입니다. 그러면 확인 버튼을 눌러서 하면 되고요. 자, 여기 드릴이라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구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공구 선택, 자, 그 다음에 추가해야 되니까 여러분들 Add Mill Tool을 눌러주시고요. 센터 드릴이죠? 여기서 Drill Tools에 보면 센터 드릴 있습니다. 센터 드릴. 자, 팁 직경이 3, 3, 3이요. 팁 직경. 그 다음 밀리미터 혹시 확인해 보시고요. 자, 공구도 2번 여러분들 확인할 수가 있죠. 디폴트 공구를 눌러서 여러분들 XZ feed 50, Z feed 50, 회전수 700, 그 다음에 절삭유 crude, 그 다음에 Select 눌러주시고요. 이번에는 이제 가공 높이 눌러주시고요. 자, 드릴 깊이가 얼마를 뜨려야 됩니까? 드릴 깊이는 센터만 찍을 거니까 팁, 공구 팁을 해서 3mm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빼쪽 남은 꼭지점 요게 찍은 다음에 3mm 들어가겠다는 얘기죠. 3mm 공구 팁으로. 자, 이제 가공 방법을 설정하면 되겠습니다. 자, 가공 방법 눌러서요. 그 다음에 드릴 사이클, 그 다음에 드릴. 그러면 다 됐죠. 다 됐으면 여러분들 여기에 나중에 파이파이 드릴을 가공해야 되니까 위치값이랑 똑같으니까 저장하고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후 복사 오케이. 그러면 드릴 작업한 게 요게 센터 드릴이고요. 요것은 지금 파이파이 드릴을 만들 거니까 여러분들 요것을 다시 편집하면 되겠습니다. 여기 선택되어 있으면 도형에서부터 하면 되는데요. 도형은 똑같죠. 경로 센터 위치가 이쪽에 똑같기 때문에 생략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공구는 다르죠. 공구 선택, 당연히 뭘 선택해야 됩니까? Add 해가지고 세 번째 공구 드릴을 선택해 주면 되겠죠. 직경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얼마입니까? 8이죠. 8. 8. 아버 직경 있는데 한번 클릭해 주고요. 그 다음에 디폴트 공구 여러분들 X, Y feed 값이 50, Z feed 값도 50, 회전 700, 커런트 탭을 눌러서 절삭유를 해주고요. 그 다음 밑에 있는 선택을 눌러서 공구 마치고요. 자, 가공 높이 선택해 가지고요. 가공 높이 공구 팁을 선택됐는지 확인하고요.
드릴 깊이 얼마만 쳐야 됩니까? 드릴 깊이 공구 팁에서 여기서 반경값만 더 해주면 되겠습니다. 드릴 깊이는 두께 23 플러스 4mm니까 27이 되겠습니다. 27. 자, 그 다음에 가공 방법 와서 드릴 사이클 눌러서 pack drill 써야 되죠. Pack drill. 그 다음에 데이터 누르시면 이와 같이 드릴 옵션 창이 뜨는데 여기서 Z pitch를 5mm 주고 확인. 그래서 저장 후 나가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드릴 작업 끝났고요. 드릴 공구 한번 볼까요? 한번 여기 체크해 가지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시뮬레이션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Solid Verify 눌러서요. 시뮬레이션 속도를 제일 왼쪽으로 해놓고 플레이 누르게 되면 이와 같이 pack drill로 뜨는 걸 볼 수 있고요. 나가기 버튼을 눌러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구 경로도 해제해 버리고요. 자, 이렇게 쉽게 볼 수 있고. 자, 이제 center drill face cutter 치고요. 센터 드릴 뚫고요. 드릴 뚫어서 이제 마지막으로 윤곽 부분과 포켓 부분을 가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포켓 자동 인식 기능인데요. 자, Solid CAM operation에 보면 여러분들 여기 있죠. Recognition 아래 방향 눌러보면 포켓 자동 인식 있습니다. 클릭. 자, 맨 처음에 해야 될 것이 도형 인식이죠. 도형에 New 누르셔서 도형을 선택하면 되죠. 여기 선택 모드에 solid body가 선택되어 있는지 보고요. 자, 모델을 클릭하게 되면 형상이 자동으로 인식되면서 요 밑에 solid 1이라는 곳에 이렇게 나타나는데요. 면 1번, 2번, 3번 있는데 바로 가공 깊이에 된 건데 면 1번 같은 경우는 Z0입니다. 이 윗면이죠. 이 Z0는 뭘로 깎았나요? 앞에서 face mill로 깎았기 때문에 얘는 해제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선택한 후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선택 해제 해서 면 1번과 2번만 나타납니다. 면 1번은 지금 윤곽 가공 깊이입니다. 면 2번은 여기 포켓 가공의 깊이입니다. 다시 말하면 포켓은 4mm 파고요. 윤곽은 5mm 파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확인 버튼 눌러서 빠져나오면 되겠습니다. 자, 공구 정의 해야 되겠죠? 공구 정의. 자, 선택.
이번에 뭘 해야 돼요? 바로 Add Mill Tools에 들어가서 End Mill 선택해 줘야 되겠죠? 자, End Mill의 직경은 여러분들 시험 칠 때 10mm입니다. 10mm. 자, 아버 직경 밑에 한번 클릭해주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디폴트 공구로 이동해서 디폴트 공구에 XY feed 값 80, Z feed 값 80, 회전율 1000, 기본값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절삭유 줘야 되죠. 절삭유 Close. 자, 그 다음엔 Select. 자, 이제 가공 높이를 해주면 되겠죠. 가공 높이를 상면 높이 선택 0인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최대 Z pitch 여러분들 5mm죠. 5mm. 5mm 선택하고, 그 다음에 가공 방법으로 넘어오면 되겠죠. 가공 방법에 여러분들 가공 방법 여기 보면 뭘로 되어 있나요? 윤곽을 선택하면 되죠. 가공 방법 윤곽을 선택하고, 자, 여기에 입력하는 것이 바로 오버랩 되는 것이 공구 직경의 50% 됐는데 값으로 해갖고 6.5mm. 모든 사이드 스텝이 되는 건데요. 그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Z 높이별로 설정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옵션에는 측변 옵션, 바닥 옵션 있는 것이 뭐입니까? 가공률을 주는 거죠. 다시 말하면 정삭률을 주고 싶으면 여기다 넣으면 반드시 정삭 체크를 해줘야 되죠. 우리 정삭도 해볼까요? 그러면 측변 옵션에 0.2, 섬 없으니까 설정할 필요 없고요. 바닥 옵션도 0.2, 당연히 정삭을 체크해 줘야 되겠죠. 그러면 황삭할 때 측벽과 바닥면을 0.2씩 남기고 황삭 끝난 다음에 다시 한번 정삭하면서 0까지 미는 거죠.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완벽하게 되는 겁니다. 자, 윤곽 탭을 한번 누르셔서요. 윤곽 탭 누르면 여기 보면 Start from 돼 있는데 Inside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Direction 모든 Climbing 하향 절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윤곽은 여러분들 윤곽은 밖에서 안쪽으로죠? 밖에서 안쪽으로. 제가 조금 아까 잘못했네요. 밖에서 안쪽으로 outside in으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open pocket 있는데, open pocket, open pocket은 윤곽 가공 방법의 한 방향, 한 방향 되어 있고요. 한 방향 윤곽 outside, open pocket 한 방향, 외부에서 approach, 외부에서 approach. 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장한 계산을 눌러서 빠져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오케이 해가지고 여러분들 하면 되고요. 경로 봐볼까요? 한번 체크하면 됩니다. 경로. 자, 경로 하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해제하고요. 이제 경로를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작업을 여러분들 체크하고 경로를 볼 수가 있고요. 시뮬레이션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시뮬레이션 누르게 되면 되고요. Solid Verify 눌러서 여러분들 플레이 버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작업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일단 윤곽을 이렇게 가공하게 되고요. 여기는 ramp angle을 이용해서 천천히 들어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포켓 자동 인식을 해서 저희가 가공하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아까 바닥면 0.2mm 가공률 줘서 한 번 더 깎고 있죠. 0.2 들어가고 콘타를 따라서 이제 가공하게 되겠죠. 깊이값 가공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 됐으면 나가기 버튼을 눌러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업 앞에 체크를 해제해서 해제하고요. 자, 이제 체크 뭐 해제할 필요 없네요. 체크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NC 데이터 G 코드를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모든 G 코드 선택한 다음에 작성 누르게 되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이것을 파일 눌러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누른 후에 여러분들이 예를 들면 B번호가 7번이다 그러면 알파벳 O 007 이렇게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장 위치는 여러분들 저는 이쪽에 지금 작업하는 폴더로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원하는 임의의 경로를 해주면 되겠죠. 저장 해가지고 하게 되면 여러분들 메뉴에 뭐 제목 표시를 해보면 5 0 0 0 0007인데 0 하나 빼먹었네요. .nc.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잘못했네요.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할 때 항상 뭘 해야 돼요? 여기에 모든 파일로 해야 됩니다. 다시 0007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NC로 이렇게 저장되죠. 그러면 여러분들 완료된 거죠. 자, 여러분 장시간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